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러니까 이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아내는 남편이 아내의 몸의 구주이고 아내의 머리이다. 아, 그러므로 남편에게 복종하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또한 남편은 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심같이 남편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주어서 아내를 사랑하라. 아내를 귀하게 여기라. 아, 그것이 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한 육체가 될지니 그와 같이 예수님과 주의 몸된 교회인 우리는 한 육체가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온전히 하나가 된 거예요. 머리와 몸으로서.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는 하나의 개별적인 인격체이잖아요. 다 머리가 있고 다 팔다리가 있는데 어떻게 한 사람이 될 수 있냐고요. 참 이것은 어, 신비이고 또 육체의 생각으로서는 어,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어, 영의 존재는 그게 가능한 것입니다. 영으로는 우리의 모든 지체들이 다 연합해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누구는 오른팔이 되고 누구는 왼팔이 되고 누구는 눈이 되고 누구는 코가 되고 누구는 입이 되고 혀가 되고 치아가 되고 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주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한 지체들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온전히 그리스도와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생각은 주님의 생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감정은 주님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분노하면 나도 분노하고, 주님이 슬퍼하시면 나도 슬퍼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탄식하시면 나도 탄식하고, 그게 이제 분리돼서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뜻과는 마음과는 상관없이 이제 만약에 내 안에서 감정이 일어나거나 이런 것은 전부 육신에 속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나 자체로부터 발생하는 모든 것들은 악한 것이에요. 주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이 나를 통해서 흘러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큰 산이 있는데 이제 비가 내려서 산, 산이 물을 머금고 어, 이렇게 나무의 뿌리를 통해서 이제 그 수, 물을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물이 어디에서 솟아납니까? 저 산 밑에 어디에 가서 이제 샘물로 솟아나요.
하지만 그 샘물을 솟아나는, 어, 솟아나는 그 샘물은 스스로의 힘으로 솟아나는 게 아니죠. 거대한 이 산에서 머금은 그 물이 지하로 이렇게 흘러들어서 그 지하에서부터 오는 그, 어, 물의 압력을, 압력에 의해서 지상으로 뚫고 나오는 것이죠. 마치 그와 같아요. 예수님은 거대한 어떤 산맥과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충만한 그 은혜와 사랑의, 사랑이, 어, 지류인 우리에게로 흘러서 그 예수님의 성령의 압력에 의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생명이, 주의 말씀이, 주의 사랑과 그 감정이 이렇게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로 우리가, 어, 생각하는 생각은 주님의 생각이다. 아, 이런 논리가, 아, 가능한 것이죠. 이제 그렇게 안 될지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어, 주님과 하나됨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때가 옵니다. 주님의 생각이 그냥 물 흐르듯이 나를 통해서 생각되어지고 내가 느끼는 그 감정이 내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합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압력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잖아요. 그럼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고 그와 같은 것입니다. 주님 안에는 은혜와 사랑과 진리로 충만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지기만 하면 주님으로부터 모든 생각과 감정이 흘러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솟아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면에 내주하시면 바로 우리 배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부터 오는 그 감동을 따라서 말하고 행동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나이다. 항상 성령을 의지하고 항상 성령을 따라 걷고 말하기를 힘쓰고 애쓸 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어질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그러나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나. 그러니까 이 가정의 남편과 아내 이런 모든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지금 어, 말한 것인데, 예, 하지만 일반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는 것이 합당하다. 이제 이런 의미로 그러나라고 하는 접속사를 넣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정은 영광스럽고 흠없는 주의 몸입니다. 가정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가정이 교회입니다. 우리 자신이 그 교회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정들이 모여서 또 교회를 이루고 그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의 그런 주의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습니다.
성령을 따라 걷고 성령으로 말하고 행하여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자연스럽게 되고, 주님께 붙어 있으면은 그 가지는 저절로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가지의 힘이 아니라 그 나무의 힘에 의해서, 우리 주님의 은혜에 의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모든 것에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복을 주심으로 모든 삶 가운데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